혈관이 막히기 전에 놓치면 안 되는 신호. 갑자기 가슴이 조이고 답답하다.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쉽게 차오른다. 왼쪽 어깨와 팔에 통증이 번진다. 목이나 턱까지 통증이 퍼져온다. 식은땀이 갑자기 많이 난다. 평소보다 쉽게 피로해진다. 운동 시 숨이 심하게 가빠진다. 호흡 곤란이 자주 찾아온다. 어지럼증이 반복적으로 생긴다. 가슴이 쥐어짜듯 아프게 느껴진다. 손발이 자주 저리거나 차갑다. 피부에 푸른 기운이 나타난다. 밤에 자주 숨이 막혀 깬다. 이유 없이 두통이 심해진다. 말이 갑자기 어눌해진다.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진다. 걸을 때 다리가 쉽게 아프다. 다리 근육에 쥐가 자주 난다. 발등이나 발목이 자주 붓는다. 다리에 열감이 느껴진다. 발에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 혈압이 갑자기 크게 오른다. 맥박이 불규칙하게 뛴다. 가슴 두근거림이 심해진다. 식사 후 가슴 답답함이 심하다.